청주에 딸기 거리를 만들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봄 나들이객을 끌어들여 딸기 판매를 늘리고 인지도도 높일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충북 화장품 기업들이 이슬람 시장 공략을 위해 할랄 인증에 나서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한국 할랄 인증원을 오송에 유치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청주 문암생태공원의 편의시설이 확충됩니다. 캠핑하우스가 들어서고 주차장도 넓어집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MBC 뉴스투데이 충북입니다. 봄 되면 딸기밭 나들이 가던 기억 있으신지요? 요즘은 아이들 체험으로도 많이들 가는데요. 이 딸기 농가가 몰려있는 청주의 한 지역에 딸기 거리를 만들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딸기 값이 떨어지는 봄에 나들이객을 끌어들인다는 건데요. 청주시는 다양한 방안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신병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주시 가덕면의 한 딸기밭입니다. 지나가는 길에 딸기를 사가는 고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갓 수확한 싱싱한 딸기를 먹고 잠시 쉬며 주변 정취도 즐길 수 있어 마트에서 사 먹는 것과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딸기가 많은 걸 보니까 이제 기분도 좋고 아기도 보여줄 수 <laughs> 있어서 좋고 뭐 일단 맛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국도를 벗어나 한적한 시골길을 달리다 보면 딸기밭 간판들이 줄지어 있습니다. 가덕면과 바로 인접해 있는 남일면에도 딸기밭이 몰려 있습니다. 삼거리 주변에 딸기밭 10여 곳이 하나의 단지를 이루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가덕과 남일면 두 지역의 딸기밭은 80여 곳. 청주 도심에서 가깝고 청남대와 미동산 등 주변 관광지를 오가는 길목에 있다 보니 예전부터 많은 사람이 찾고 있습니다.
노선이나 뭐 이런 게 더 잘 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관광지 한번 들렀다가 딸기도 사고 그다음에 또 집에 가기도 편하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최근에는 딸기를 활용한 카페 등도 생겨나면서 이 일대를 아예 딸기 거리로 만들자는 제안이 나오고 있습니다. 청원생명 딸기를 알리고 관광 명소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설 연휴가 지나면 대체로 딸기 가격이 떨어지다 보니 봄에 나들이객들이 많이 찾으면 농가 소득에도 도움이 된다는 판단입니다.
야외 활동이 많아지니까 딸기 먹으러 많이 나오시고 또 벚꽃도 피면서 꽃 구경 오면서 딸기를 먹을 수 있고 그러면서 소비가 느는 거죠.
충남 논산의 경우 딸기 축제를 열고 다양한 딸기 체험 여행을 기획하는 등 딸기 주산지임을 적극 알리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청주시는 딸기 생산 경쟁력을 높이면서 마케팅 지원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딸기 수확이나 딸기잼 체험뿐만 아니라 전국의 많은 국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축제도 개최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청원 생명딸기는 지난해 1,500여 톤을 생산해 161억 원의 매출을 올리며 청주의 효자 작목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맛보는 딸기에 보고 즐기는 딸기를 더해 경쟁력을 끌어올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신병관입니다.
세계 인구의 25% 정도 된다는 이슬람교도는 충북 화장품 산업에서 큰 손님이기도 합니다. 이런 가운데 이슬람 율법을 지켜 생산 가공하는 할랄 인증이 인도네시아에서 의무화되면서 지역 수출 기업들도 바빠지고 있는데요. 인증 절차가 까다롭지만 수출을 하려면 필수 절차가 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허지희 기자입니다.
음성의 화장품 생산 기업입니다. 250여 국내 브랜드를 비롯해 전 세계 50여 업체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 업체는 최근 동남아시아 대표적인 이슬람 국가인 인도네시아 할랄 인증을 마쳤습니다. 무슬림의 종교적 신념에 맞춰 원자재 선정 단계에서 제조 과정뿐 아니라 포장지 표기, 재료 성분 표시, 사후관리 감독까지 요구하는 까다로운 절차를 통과한 겁니다.
원료, 생산, 유통까지 전 모든 과정을 철저히 기준에서 적용해야 하기 때문에 제품 개발 단계부터 이제 각 부서 현업들이 협력해서 저희가 이제 실사를 진행했고요. 문화적, 종교적 요구사항까지 반영하는 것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이 업체가 할랄 인증을 서두른 이유는 내년 10월부터 인도네시아의 화장품 할랄 인증이 의무화되기 때문입니다. 인구 2억 8천만 명이 세계 4위인 인도네시아는 구매력을 갖춘 대표적인 무슬림 국가 UAE, 말레이시아와 함께 이슬람 할랄 인증 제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2022년 할랄 화장품 시장 매출액은 272억 달러로 2028년에는 438억 달러까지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K-뷰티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려는 국내 화장품 업계에 할랄 인증은 이제 피할 수 없는 관문이 된 셈입니다.
할랄 인증에 있어서도 상당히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국가가 인도네시아죠. 지금까지는 인증 안 받아도 수출이 됐잖아요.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격이 된 거죠.
K-뷰티 효과로 지난해 국내 화장품 수출은 사상 최대인 93억 달러를 돌파하며 점차 비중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식약처를 비롯해 충청북도는 한국 할랄 인증원을 오송에 유치해 할랄 인증 절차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
방문객이 늘어나고 있는 청주 문암생태공원의 편의시설이 확충됩니다. 청주시는 문암생태공원에 15억 5천만 원을 들여 캠핑하우스 3개 동을 신설하고 주차장도 455면으로 68면을 늘립니다. 이 밖에 오래된 진입광장과 산책로를 정비하고 태양광 그늘막을 설치해 전기요금을 절감할 계획입니다. 한편 공사는 오는 9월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에서는 65세 이상 노인 가운데 100만 명 이상이 치매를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령화 사회 진입 속에 치매 유병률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것인데요. 전남 담양에서는 치매 고위험 가구에 로봇을 보급해 노인들을 위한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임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13년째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고 있는 83 장춘자 할머니. 기억이 가물가물해져 약 먹을 때를 가끔 놓치곤 했습니다. 지난해부턴 AI 로봇 다솜이에게 아침 점심으로 매일 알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2시 35분 진통제 복약 시간입니다.
자식들과 떨어져 혼자 살다 보니 말벗이 없어 때로는 적적감을 느낍니다. 그럴 땐 원격으로도 대화를 가능하게 하는 돌봄 로봇의 도움이 더욱 간절합니다.
이미자 가수 콘서트.
식사는 제때 챙겨 먹었는지, 어디 아픈 곳은 없는지 딸과 안부 전화를 나눕니다.
안녕.
식사 맛있게 하셨어, 점심?
한섭이 오고 맛있게 먹었어. 생선구이.
이렇게 영상통화하니까 너무 좋지요.
하늘로 날아갈 것 같아. <laughs>
<laughs> 그래요, 엄마 끊어요. 사랑해요.
하늘만큼 사랑합니다.
다솜아. 다솜이라고 불리는 이 로봇은 담양군에만 60대가 도입돼 있는데요. 치매 위험 가구에 올해 23대가 새롭게 설치될 예정입니다. 4년 전부터 치매 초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곽순자 할머니도 다솜이를 집에 들였습니다. 시간에 맞춰 자동으로 틀어주는 치매 예방 건강 체조 영상을 보며 따라하고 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도 잊지 않고 꼼꼼히 확인합니다.
급할 때 뭐 119에다가 신고를 해달라고 한다든가 제가 좋아하는 거 <laughs> 노래도 듣고. <laughs>
지난 2023년 기준 65세 이상 전남 지역의 치매 환자 수는 5만 6천여 명. 유병률은 5년 전 11.8%에서 12.23%로 늘어 매년 조금씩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의 지원을 받아 돌봄 로봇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담양군은 내년부턴 자체적으로 예산을 마련해 보급을 늘려가기로 했습니다.
이제 이용률이나 만족도도 높은 편이거든요. 대상이 이제 늘어날 경우엔 예산을 확보를 해서 추진을 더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치매 노인들이 AI 기기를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완성도를 높여 보급률을 높이는 것은 고령화 사회에서 또 하나의 숙제입니다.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
제주의 거친 바다를 지켜온 해녀는 유네스코 인류 유형문화유산에 등재된 우리 문화이기도 합니다. 70년 넘게 물질을 하며 가족의 생계와 해녀 문화를 지켜온 해녀들을 위해 후배들이 특별한 은퇴식을 마련했습니다. 이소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통 해녀복을 입은 해녀들. 배가 아닌 요트에 올라 물질 작업을 나갈 때 불렀던 제주 민요를 함께 부릅니다. 요트 밖에서는 해녀들이 바다로 들어갑니다. 태왁을 잡고 물 위로 올라와 숨을 고르기를 여러 차례. 망사리 가득 해산물을 채워 올라 선배 해녀들에게 전합니다.
선배님이 잘 가르쳐 주신 덕분에 이렇게 바다에 가서 해삼도 잡고 소라도 채취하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평생 바다를 벗삼아 물질한 선배 해녀들을 위해 후배들이 특별한 은퇴식을 준비한 겁니다. 15살에 물질을 시작해 상군까지 했던 윤금자 할머니는 자신의 일생을 바친 바다를 보며 시원섭섭한 마음을 달래봅니다.
바다 보면 게 인역 댕겨난데난 헌어 죽이게. 늙은 누난 못 가보나 막 가고픈 마음은 있어도. 아이고 바다에 가고파.
이번에 은퇴를 한 도두 어촌계 해녀는 모두 10명. 대부분 10년 넘게 물질을 하며 가족 생계를 책임졌습니다.
그 불턱에서 바람이 부는 그 하는 데서 그때 소중기 많이 맞고 소중기 많이 입고 요즘 고무옷이 있지만 소중기 많이 입고 그 추운데 그래서 이제 우리는 육남매를 가서 대학을 다 시켜준 거예요. 그래서 난 그래 상당히 고맙고.
해녀 은퇴식을 기획한 건 제주 해녀 문화협회. 지난해 5월부터 시작해 이번이 6번째 은퇴식인데 바다 위에서 열린 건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이분들에 대한 예우는 그동안 전무한 상태였다. 그래서 은퇴하는 그 뒷모습을 아름답게 보여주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 은퇴식을 마련했고요.
바다를 드나들며 강인한 생명력으로 가족을 지키고 해녀 문화를 이어온 제주 해녀들. 삶의 애환을 함께 나눴던 동료들과 마지막 민요를 부르며 평생을 지켜줬던 바다에게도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MBC 뉴스 이소연입니다.
105주년 3.1절인 그제 친일파 후손에게서 국가가 귀속한 토지 가운데 면적이 가장 넓은 청주 상당산성에서 아직 귀속되지 않은 친일재산의 환수를 촉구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충북인 뉴스와 광복회 충북지부 등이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충북 지역 시민사회단체와 노동계가 참여해 태극기를 소지하고 상당산성을 동반하며 친일재산 국가귀속법 개정을 촉구했습니다. 충북 청주FC가 성남FC와의 원정 경기에서 첫 승을 노립니다. 충북 청주FC는 오늘 오후 2시 성남 탄천 종합운동장에서 성남FC와 하나은행 K리그2 2025 2라운드 경기를 치릅니다. 지난달 23일 부천FC와의 개막전에서 패배한 충북 청주FC는 조직력을 정비하고 전술적 보완을 거쳐 첫 승을 거두겠다는 각오입니다. 충북 청주FC는 성남FC와의 통산 전적에서 2승 3무 1패로 우위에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승점 3점을 확보해 시즌 초반 흐름을 잡겠다는 구상입니다. 여자 프로농구 플레이오프 1차전 첫 경기에서 청주 KB스타즈가 아산 우리은행에 패했습니다. KB스타즈는 어제 아산 이순신 체육관에서 열린 경기에서 정규리그 우승팀 우리은행을 맞아 허예은이 19점을 기록하는 등 선전했지만 우리은행의 공격을 막아내는 데 실패하며 52대 58로 승리를 내줬습니다. KB스타즈는 내일 같은 장소에서 설욕전에 나서게 됩니다. 한편 플레이오프는 오전 3선승제로 진행됩니다. 발달장애인 핸드볼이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됐습니다. 이에 따라 SK하이닉스와 MBC 충북 등이 공동 주관하는 발달장애인 핸드볼 리그 참가 선수들은 올 9월에 열리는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 전국 하계대회에 참가해 기량을 겨루게 됩니다. 또 4년마다 개최되는 하계 스페셜 올림픽 등 국제대회에 핸드볼 종목이 포함되면 국가대표로 참가할 기회도 얻게 됩니다. 원주지방환경청이 올해 충북과 강원 지역 국가 생태탐방로 조성에 22억여 원을 투자합니다. 충북에서는 단양군 시루섬 생태탐방로에 9억 4,500만 원, 충주 목계나루 한강 수변 생태탐방로에 4억 원, 또 음성군 소이면 상상대로 생태탐방로에 1억 5천만 원 등이 지원됩니다. 국가 생태탐방로는 지자체가 생태 친화적인 탐방로를 만들 때 사업비의 절반을 국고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증평군이 해설과 함께 걷는 도보여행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문화관광 해설사의 설명을 들으면서 명상 구름다리와 추경산성, 좌구산 천문대 등 증평의 관광명소를 2시간가량 걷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남부권과 중부권, 북부권 등 모두 9개 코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가 희망자는 문화관광 해설사 통합 예약 시스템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청주시가 쾌적한 농촌을 만들기 위해 올해 각종 사업을 추진합니다. 청주시는 북이면 장양지구와 옥산면 소로지구에 다목적 광장과 복합문화센터, 생활기반시설 등을 조성하는 농촌공간 정비 사업을 추진합니다. 또 농촌 빈집 정비 계획을 세워 내년부터 정비에 나서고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농촌 협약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충북교육청 직속 교육도서관이 3월의 키워드로 문해력을 선정하고 사서 추천도서 30권을 선정했습니다. 추천도서는 읽고 쓰고 말하는 능력을 키우는 맞춤법과 어휘력, 언어 감수성을 비롯해 수학과 법률 등 다양한 분야의 문해력을 다룬 책들로 선정됐습니다. 추천도서는 교육도서관 유튜브와 도내 지역 교육도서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